삼성전자가 반도체 핵심 소재인 고순도 염화수소를 국내 중견기업인 백광산업과 손잡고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일본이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이후 개발에 착수한 지 이 년 만에 일본 의존도가 높던 소재의 국산화가 흔들림 없이 추진되어 성과를 거둔 것입니다. 팔 일 삼성전자 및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양사는 삼성전자 반도체 양산 라인 적용을 위한 고순도 염화수소 품질 평가를 최근 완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최종 계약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고순도 염화수소는 반도체 웨이퍼를 세정하거나 웨이퍼를 깎는 식각 공정에서 식각액으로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고성능 시스템 반도체가 증가함에 따라 사용량도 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국내 고순도 염화수소 수요의 약 팔십 퍼센트를 소비할 정도로 반도체 산업 사용량이 압도적입니다. 그럼에도 고순도 염화수소는 대부분 해외에 의존해왔습니다. 삼성전자는 그간 협력사인 솔브레인을 통해 일본 토아고세이와 독일 산업가스 전문업체 린데 등의 제품을 수입해왔습니다. 지난해 수입 규모만 약 오백칠십억 원에 달할 정도입니다. 국내 업체도 일부 상용화한 사례는 있지만 품질 문제로 인해 해외 의존도를 낮추지 못해왔습니다. 이에 국산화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던 찰나 일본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수출 규제 이후 공급망 재편이 화두가 되면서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 삼성전자와 백광산업의 협력은 급물살을 탔습니다. 지난해부터 한국 반도체 소재 기업인 솔브레인, 에스케이머티리얼즈, 동진쎄미켐 등이 속속 불화수소 등의 소재 국산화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고순도 염화수소는 이 년여 만에 국산화에 성공한 것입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주요 소재의 단일 국가 의존도를 낮추고 공급처를 다변화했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의 협력사였던 일본의 고아토세이는 거대 핵심 거래처를 하루아침에 놓치게 된 상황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후 에스케이머티리얼즈는 지난해 유월 불화수소 가스 국산화에 성공했고 솔브레인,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램테크놀로지는 같은 해 일월 액체 불화수소 국산화에 성공하며 일본 스텔라 케미파, 모리타 화학공업의 액체 불산을 대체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월에는 동진쎄미켐이 불화아르곤 포토레지스트 국산화 개발 기록을 남겼습니다. 모두 일본의 규제 품목에 포함됐던 대상이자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던 소재들이었습니다. 이는 역설적으로 규제 카드를 꺼냈던 일본의 부메랑이 됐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납품하는 일본의 주요 소재 기업인 도쿄오카공업과 다이킨공업 등은 수출 규제를 피해 국내에 생산시설을 짓거나 합작사를 세우는 등 한국 투자를 늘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의 수출 규제를 지시했던 아베 전 총리가 오는 십일일 출범하는 자민당 배터리 산업 강화 의원연맹의 고문으로 취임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조직의 회장은 아마리 아키라 자민당 세제조사 회장이 맡고 최고 고문은 아소다로 부총리 겸 재무상이 맡는다고 합니다. 일본 정가에서는 정치적 맹호인 이들의 이름 첫 글자를 따 쓰리에이라고 부릅니다. 아베 전 총리는 일본 반도체 소재 산업의 뿌리를 흔들어 놓고 다시 시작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반도체 전략 추진위원연맹 설립총회에서 아베 전 총리는 반도체 산업이 전체 산업의 초크 포인트가 될 수 있다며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반도체 산업 지원 전략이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한국에 이천십구 년 취했던 반도체 소부장 수출 규제는 한국의 급소를 건드렸다는 전략을 시인한 셈입니다. 아마리 회장도 반도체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말하며 반도체 산업 육성에 대한 결의문을 스가 총리에게 전달했습니다. 지난 사일 일본 경제산업성은 반도체 개발 및 생산 체제 강화를 위한 신전략을 확정하고 경제 안보 차원에서 산업의 쌀인 반도체 산업 재건을 구상 중입니다. 한국의 급소를 찔렀다던 아베 전 총리 때문에 결국 자신들의 급소를 찌른 셈이 됐고 바닥부터 다시 시작하는 모양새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반도체 생태계를 더 굳건하게 만들기 위한 국산화 노력과 시도는 지금도 각 분야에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엘오티베큠은 영국, 독일, 일본 등 해외 업체가 과점하는 터보 펌프 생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동진쎄미켐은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 미코세라믹스는 반도체 장비 핵심 부품인 세라믹 히터를 각각 개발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케이씨텍, 엘오티베큠, 미코, 뉴파워 프라즈마, 에프에스지 등에 투자하며 반도체 소부장 산업 생태계 강화를 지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의 혁신적인 산업 속도에 놀란 해외 기업들은 한국 제약 바이오 업체들과 위탁 생산 계약을 맺으면서 한국이 백신 생산 거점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모더나의 최고 사업 책임자인 코린 르코프 박사는 최근 한국에서 엠알엔에이 백신 원액을 생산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게 사실이라며 단순한 제조 협력뿐만 아니라 연구 분야에서도 협력하겠다는 의미라고 밝혔습니다. 모더나는 최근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코로나십구 백신의 완제 공정을 맡기는 위탁 생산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 엠알엔에이 백신 원료의약품 생산으로 사업을 확대하고자 내년 상반기까지 관련 설비를 증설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코린 르코프 박사는 모더나의 코로나십구 백신 생산을 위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기술 이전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린 르코프 박사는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에 속도를 내고자 최신 설비와 훌륭한 생산 역량을 갖춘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협력하게 됐다며 미국 이외 전 세계 시장에서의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한 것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모더나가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파트너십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완제 공정을 위한 기술 이전을 시작했으므로 하반기에는 본격적인 생산과 공급이 가능해질 것이라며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생산한 모더나 백신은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 공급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더해 구일 제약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백신 코비박을 개발한 러시아 연방 추마코프 면역생물학 연구개발센터 소장 등 관계자들이 십이일 한국의 엠피코퍼레이션과의 백신 생산 협력 의향서 체결을 위해 방한합니다. 코비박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똑같은 구조를 지닌 죽은 바이러스를 몸속에 넣어 면역체계를 자극하는 사백신 방식의 백신입니다. 몸속 면역세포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항할 항체를 생성하도록 학습시키는 것입니다. 죽은 바이러스를 넣기 때문에 독성이 없고 부작용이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지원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임상 이상 시험에서 최고 구십오 퍼센트의 예방률을 보였습니다. 계약이 성사된다면 러시아 일 호 백신인 스푸트니크 V에 이어 두 번째 러시아 백신을 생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한국에서 생산하는 코로나십구 백신이 총 다섯 종으로 늘게 되면서 K제약 바이오의 백신 생산 능력이 껑충 뛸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올해 이월 미국 제약사 노바백스와 코로나십구 백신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또 올해 초부터 영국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십구 백신의 원액 및 완제 생산도 맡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정부와 국내 제약 바이오 업체들도 백신 하청 기제를 탈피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국산 백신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제넥신, 진원생명과학 등 여섯 곳에서 임상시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정부는 삼 분기 중에 임상 삼 상에 돌입할 수 있도록 임상 규제도 완화했습니다. 한국이 자체 백신까지 개발한다면 명실상부 백신 허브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종식을 위해 우리 모두 마지막까지 힘을 내야겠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